어!
왜요? 뭐 했어요?
왜?
잠깐, 잠깐. 걸렸어.
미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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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괜찮아요. 차 섰어요.
뒤, 뒤, 뒤 붙었다, 뒤. 1번이 왼쪽.
일단 하나 기절.
한명 더
바로 앞에 개피. 피 없어, 피 없어요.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잡았어요?
다 죽었어?
네.
아니, 아니. 오케이, 오케이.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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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요, 들어와요, 들어와요. 한번 이루세요. 상이랑 드링크 두 번, 세 번 떨굴게요. 나눠서 드세요. 그리고 붕대도 5개 두 번 떨굴게요. 싸우지 마.
어,
내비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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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비둬. 앞에 창고.
이거 드링크 드세요.
풀도핑 하세요, 풀도핑.
천천히 오세요, 천천히 오세요. 시간 있어요. 충분해요. 40초 충분해요. 저 있다. 잠깐 대기.
도핑.
킬.
Nice, nice, nice.
저희 빼고 넷. 얘네 앞에 견제하고 있었거든요. 앞 창고. 오른쪽으로 돌게요. 오른쪽으로 돌게요. 오른쪽으로 돌아요. 오른쪽으로.
자기장 뛰고 있어, 저기.
저기 앞에 컨택 붙어야 돼요. 앞에 컨택. 아, 오케이. 오케이, 둘.
네, 싸운다, 싸운다.
냅둘게요.
어디 나도 보인다.
냅둘게요. 셋이에요.
네, 셋, 저기 셋.
셋. 셋. 아.
형 올라온다. 컨테이너 앞에 올라온다.
봐봐. 봐봐.
하나 킬.
예.
하나 킬.
예, 하나나,
컨테이너 안에
저희 빼고 하나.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하나, 하나, 라스트 하나.
네, 저희 할 수 있어요.
그 쏘도네.
이?
아, 여기 앞쪽에, 앞쪽에.
이 앞에 있어, 이 앞에.
컨테이너 쪽에 있어요, 컨테이너.
265. 오, 보인다.
오른쪽, 오른쪽으로.
아.
저기 집 와야 돼.
저 들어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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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다.
아, 집 들어갔어, 집 들어갔어.
그 창고 안에.
됐다, 저 있다, 있다, 있다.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로 앞에. 수류탄 없어요, 수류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 수류탄 던질 건데 1번이 출신, 아, 잠깐만.
1번이 조심. 1번이 조심.
나 내가 나한테 생각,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오케이, 개피, 개피. 1번이 개피. 개피, 개피. 피 없어, 피 없어. 와, 이거, 잠깐만.
아,
이걸?
아, 천천히
어딨어?
아, 피 없어요.
하라니까.
피 없어요. 3번이 피 없어.
지금 피 그거 하고 있어요.
지금,
예.
어디? 어딨어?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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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친다, 이거.
제발, 제발.
아씨, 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안 돼, 안 돼. 아씨, 나 못해.
걔 누웠어, 누웠어, 지금 누웠어, 누웠어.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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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아.
오케이.
오, 나이스.
코코님 잘했어.
<laughs> 나이스, 잘했다.
Nice. Good, good.
어.